샬롬, 주 안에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4장입니다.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4장 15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함께 먹는 사람 중에 하나가 이 말을 듣고 이르되 무릇 하나님의 나라에서 떡을 먹는 자는 복되도다 하니, 이르시되 어떤 사람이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을 청하였더니 잔치할 시각에 그 청하였던 자들에게 종을 보내어 이르되 오소서 모든 것이 준비되었나이다 하매 다 일치하게 사양하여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밭을 샀음에 아무래도 나가 보아야 하겠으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소 5겨리를 샀음에 시험하러 가니 청컨대 나를 양해하도록 하라 하고, 또 한 사람은 이르되 나는 장가 들었으니 그러므로 가지 못하겠노라 하는지라. 종이 돌아와 주인에게 그대로 고하니 이에 집 주인이 노하여 그 종에게 이르되 빨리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과 몸 불편한 자들과 맹인들과 저는 자들을 데려오라 하니라. 종이 이르되 주인이여 명하신 대로 하였으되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주인이 종에게 이르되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하여 데려다가 내 집을 채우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전에 청하였던 그 사람들은 하나도 내 잔치를 맛보지 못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멘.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보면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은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가 좋은 교회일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교회가 좋은 교회 아닙니까? 건물의 사이즈가 크다고 혹은 많은 사람들이 모인다고 해서 좋은 교회가 아닙니다. 그렇다고 또 사람들이 적게 모이는 가족적인 분위기가 있는 교회, 이런 교회가 또 좋은 교회다, 또 그렇게 말할 수도 없습니다.
진짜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영혼 구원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전도하는 교회, 잃어버린 영혼을 생각하고 그 잃어버린 영혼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을 찾고 구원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한 비유의 말씀을 해 주십니다. 말씀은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어떤 주인이 잔치를 벌이게 됩니다. 아주 큰 잔치를 베풀고 많은 사람들을 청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잔치할 그때 바로 사람들이 참석해야 되는데 사람들이 참석을 하지 않는 그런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잔치는 그냥 잔치가 아닙니다. 천국 잔치입니다. 바로 이 잔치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구원받게 되는 것이고 잔치에 참여하지 못하게 되면 구원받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주 정말 중요한 잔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잔치를 위해서 초청장을 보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됩니까? 너도 나도 핑계를 댑니다. 어떤 사람은 내가 밭을 샀기 때문에 이 밭을 내가 좀 봐야 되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니, 잔치에 참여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 밭에 나가도 되지 않겠습니까? 왜 잔치하는 그 시각에 꼭 밭에 나가야 됩니까? 한마디로 핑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사람은 소 5겨리를 내가 샀습니다. 그래서 시험해 봐야 되겠습니다. 아, 이것도 똑같습니다. 잔치 참여하고 나서 그 다음에 소를 시험해 보면 되는 것 아닙니까? 여기 겨리라는 것은 두 마리를 뜻합니다. 겨리소 그러면요, 이 겨리소는 그 두 마리가 함께 그렇게 묶여져서 일을 할 때 이걸 겨리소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가 하면 혼자 쟁기를 끄는 소는 호리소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겨리소라는 것은 왜 겨리소를 하냐면 아주 험난한 밭을 일굴 때는 힘이 들기 때문에 두 마리가 함께 밭을 일구게 됩니다. 쟁기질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겨리소는 두 마리를 의미하는 것인데 여기 5겨리라고 했으니까 10마리를 소를 사게 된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뭡니까? 잔치에 참여하는 게 중요한 거죠. 소 실험하는 것은 얼마든지 다음에 할 수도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한마디로 핑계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한 사람은 나는 장가 들었으니 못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느 정도 이해는 됩니다. 신혼여행이라도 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물론 신혼여행 중요합니다. 그러나 이 잔치가 지금 내가 사느냐 죽느냐 이것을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것이라고 한다면 그래도 신혼여행을 고집하겠느냐는 겁니다. 내 생명을 좌우하는 사건이라고 한다면 신혼여행을 내가 고집할 수 없다라는 거죠. 그런 면에서 보면 이 세 사람은 다 지금 핑계를 대고 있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핑계를 댈까요? 그리고 왜 이 잔치에 참여하지 않고 있는 걸까요? 그것은요, 이 잔치의 가치를 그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가치를 평가절하하고 있는 겁니다. 그거 별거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기 일이 더 소중한 겁니다. 그래서 잔치에 참여하지 않으려고 핑계를 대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관심이 뭘까 생각해 보니까 재산 증식 혹은 건강 등등 이런 것들이 현대인들의 관심이 아닌가. 자신의 취미, 쇼핑, 맛있는 음식 먹는 것, 이런 것 등등. 그런데 이런 것들이 중요하게 여겨지다 보니까 오히려 천국 잔치를 하찮게 여기게 되는, 평가절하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대가 변해도 변하지 않는 것은 성경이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이 세상은 다 없어져도 하나님 나라는 영원히 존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올바로 알게 되면 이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지 않게 됩니다. 근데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제대로 모르니까 이 핑계 대고 저 핑계 대면서 이 잔치에 참여하지 않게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핑계를 대면서 거부를 하니까 결국 주인이 화가 났습니다. 이 집주인이 화가 나가지고 21절에 보니까 그러면 종들 너희들 빨리 가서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가난한 자들, 몸 불편한 자들, 맹인들, 저는 자들을 데려와라. 원래 초청되었던 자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들을 데려오라고 그렇게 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종들이 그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갔다 와서 하는 말이 이렇게 말합니다. 아직도 자리가 있나이다. 아직도 빈자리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주인이 종한테 말합니다. 그러면 길과 산 울타리로 가서 사람들을 강권해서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여기 내 집은 하나님 나라라고 말할 수 있고 또 더 좁게 우리가 해석해 본다면 바로 교회라고 우리가 해석할 수가 있겠습니다. 빈자리가 있습니까? 주님은 이 빈자리가 채워지기를 원하십니다. 그 일을 우리에게 맡겼습니다. 우리는 나가서 사람들을 초청해서 이 빈자리를 채워야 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먼저 초청받은 유대인들은 참여하기를 거부했습니다. 그러자 주인은 다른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몸 불편한 사람들, 맹인들, 저는 자들, 이런 사람들을 초청해서 그 사람들로 자리를 채우게 됩니다. 원래 이와 같은 사람들은요, 이스라엘 그 사회 분위기 속에서 구원에서 제외된 사람들이라고 여겨졌습니다. 그렇게 여겨진 이유는 바리새인들이 그렇게 취급을 했고 사회적인 분위기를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즉 가난한 사람들, 몸이 불편한 사람들, 눈먼 사람들, 그 맹인들, 저는 자들, 이런 사람들은 그 사회에서 아싸였습니다. 아웃사이더, 제외된 사람들, 밖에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주류가 아니라 비주류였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주인이 그들을 잔치에 참여시킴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이제 아싸에서 인싸가 됩니다. 인사이더. 이제 그들은 바깥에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안에 들어온 사람들, 주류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순식간에 지금 위치가 바뀌게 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런 자들입니다. 오늘 우리가 전날에는 구원 밖에 있던 자들 아닙니까? 그러나 지금은 구원 안으로 들어오게 된 그러한 오늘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그러기에 우리는 감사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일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나에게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또 다른 사람들을 주님이 초청하라고 명하셨습니다. 내가 해야 할 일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 계속해서 보면 집을 채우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갔다 와서 보니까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는 겁니다. 아직도 자리가 남아있습니다. 그러니까 23절에 보면 그러면 주인이 큰 길과 산 울타리가로 나가서 사람을 강권해서 채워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자리가 남아있다라는 이 말씀 속에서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 하면, 오늘 우리가 전도하고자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전도 대상자 혹은 태신자라고 말을 하지요. 이들을 전도해야 되겠는데 아직 우리에게는 희망이 있습니다. 왜요? 아직 자리가 남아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는 희망을 주는 메시지입니다. 그런데 그 빈자리는 날마다 날마다 채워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까지 마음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전도 대상자를 놓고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고 어떻게 하든지 그들의 마음을 바꾸어서 그들도 잔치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강권해서 내 집을 채우라 했는데 여기 강권한다는 것을 무슨 물리적인 힘을 사용해서 뭐 그런 뜻으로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의 뜻은 정말 있는 힘을 다해서 모든 방법을 다 강구해서 한번 설득해보라, 그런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또한 깨닫게 되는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전도는 지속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16절에 가보게 되면 먼저 잔치를 열고 사람들을 초청합니다. 그리고 17절에 가보면 이제 잔치할 시간이 다 돼서 종들을 또 보냅니다. 뭐 예를 들어서 1시간 전에 보내면서 이제 1시간 있다가 잔치가 열리니까 참석하십시오 라고 두 번째 보냈는데 그때서야 사람들이 거절을 합니다. 18절에서 20절까지가 바로 거절하는, 나는 소 샀습니다. 나는 밭을 샀습니다. 나는 장가 들었습니다. 이러면서 거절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때 이제 세 번째로 21절에 보면 시내의 거리와 골목으로 나가서 사람들을 다 초청해라. 가난한 사람들, 몸이 불편한 사람들, 또 뭐 맹인들, 다리 저는 사람들, 이 사람들 다 초청하라. 세 번째 초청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자리가 아직 남았다고 하니까 또 네 번째 23절에 가보면 이제 길과 산 울타리로 나가서 사람들을 강권해서 데려다가 내 집을 채워라. 이렇게 네 번째 또 초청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네 번씩이나 초청하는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됩니다. 끈질긴 사랑, 우리를 향한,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전도할 때 전도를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인내심이 있어야 됩니다. 지속적으로 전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한국 사람들은 인내심이 아주 적습니다. 이것을 풍자한 그런 이야기가 있는데요. 한국 사람하고 일본 사람하고 중국 사람하고 이 세 사람을 돼지 우리에 넣었다고 합니다. 근데 참지 못하고 제일 먼저 뛰쳐나온 사람이 누구일까요? 뻔하죠? 예, 바로 한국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있다가 두 번째로 뛰쳐나온 사람은 일본 사람이었습니다. 세 번째로 뛰쳐나온 것은 돼지였다고 합니다. 중국 사람은 아직도 거기에 있다고 합니다.
지구력이 필요합니다. 인내심이 좀 필요합니다. 전도하고 안 됐다고 포기하는 게 아니라 또 전도하고 또 전도하고 또 전도하는 네 번씩이나 지금 초청하는 것처럼 이런 인내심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오늘 우리 주변에 전도해야 될 대상자들을 한번 기록해 보십시오. 그리고 그들을 향해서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어떻게 하든지 강권해서 내 집을 채우라고 했으니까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들의 마음을 얻을 수 있도록 설득해 보십시오. 그래서 그들이 주님 앞에 나오는 날 천국 잔치에 참여하는 귀한 영혼 구원의 기쁨을 우리 모두가 함께 누릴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 말씀 기억하면서 영혼 구원에 대한 중요성을 기억하고 만나는 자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소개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찬송가 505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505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라는 찬송이 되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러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에 많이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초대받았지만 참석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처음에는 초대받지 못했지만 나중에 초대받은 사람들이 나오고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셔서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자녀가 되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알진대, 이 가치를 알진대 이제 우리들의 이웃들에게, 우리들의 가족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며 그들도 이 천국잔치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옵소서. 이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고 우리는 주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아직도 빈자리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은 이 빈자리를 바라보시며 마음 아파하고 계시면서 이 자리를 채우라고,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는 이 주의 음성이 오늘 우리의 마음을 울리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으로 받고 주의 집을 채울 수 있는 저희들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과 성령으로 충만히 임재하시사 우리의 삶을 온전함으로 이끌어 주옵소서. 죄와 싸워 승리하게 해주시고 사단 마귀의 유혹을 이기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